2023년 7월 23일 성광 소식입니다. 2023 성광 국내 사랑의 봉사활동이 8월 14일 월요일부터 16일 수요일까지 경상북도 상주 학하 침례교회에서 있습니다. 봉사활동 모집 분야는 별지를 참조해 주시고 신청서는 헌금함 또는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6일 주일까지 선착순 마감하며 문의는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서대학 비정규과정 김명현 박사와 함께하는 창조론 특강 세 번째 시간, 과학으로 증거하는 하나님의 역사 통치가 오늘 오후 2시에 3층 예배실에서 4부 예배로 함께 드려집니다. 교회 학교 자녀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중직자 회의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상반기 결산 보고와 2023년 임직자 피택 안건입니다. 임직 후보자 명단을 주보 별지와 모바일 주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7월의 추천 도서는 팀 켈러의 일과 영성입니다. 현홍수 집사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상민 성도, 이현지 성도 가정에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가 7월 28일 금요일부터 30일 주일까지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중등부수련회가 7월 30일 주일부터 8월 1일 화요일까지 강화도 화이트하우스에서 있습니다. 청년부가 8월 3일 목요일부터 5일 토요일까지 교단 소속 6개 미자립 교회를 섬기기 위해 파송을 받습니다. 영어예배부성경학교가 8월 5일 토요일부터 6일 주일까지 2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남녀선교회 교제주일 모임이 7월 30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선교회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7월과 8월 방학 기간 동안 공사 관계로 화정초등학교에 주차할 수 없습니다. 7월 30일 주일부터 공사 기간 동안 화정역 2번 출구로 교회 차량을 운행합니다. 운행 시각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7월 28일 오후 9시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6권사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4권사회와 6162 남선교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광교회 담임목사 청빙위원회 위원장 임경식 장로입니다. 우리 교회는 유관재 담임목사님께서 2024년 12월 31일자로 은퇴하시게 됨에 따라 2022년 2월 13일 교회 최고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서 원로 장로에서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각 직분별 대표를 중심으로 총 13명의 청빙위원으로 청빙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우리 교회 후임 담임 목사 청빙은 일반적인 공고 방식이 아니라 우리 교단과 우리 교회를 잘 아는 목사님들로부터 추천을 받아 청빙하는 방법으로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외부 추천되신 목사님들과 또 우리 교회 부목사 출신 목사님들 중에서 청빙위원회에서 선정한 후보 1인을 포함해서 최종 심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청빙위원회는 2022년 3월 6일 제1차 전체 회의를 시작으로 총 15번에 걸친 회의를 하고 내가 원하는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목사님이 선정되기를 기도하면서 청빙 후보자를 선정하였습니다. 청빙위원회에서 최종 선정된 그 후보자에 대해 우리 교회 정관에 의한 절차를 거쳐서 1순위 후보자에게 청빙 요청을 한번 1차로 했는데 부임이 어렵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동일한 절차를 거쳐서 2023년 7월 16일 사무처리회에서 우리 교회 부목사님으로 재직하고 계신 김재홍 목사님을 담임목사 청빙 후보자로 최종 확정하고 청빙 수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재홍 목사님은 금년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현재 유관재 담임 목사님과 공동 목회를 하시고 2025년 1월 1일부터 담임 목사로 정식 사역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기도로 힘이 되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번 담임 목사 청빙을 계기로 해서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가 되고 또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해봅니다.
김재홍 목사는 침례신학대학교 신학과와 침례신학대학원 신학과를 졸업 후 영국 University of Wales 대학원을 졸업하였으며 현재 게이트웨이 세미너리에서 박사 과정 중에 있습니다. 약력으로는 연희 침례교회 부목사와 런던 한빛교회 부목사, 런던 생수교회 담임 목사를 거쳐 현재 성광침례교회 부목사로 2015년 1월 1일부터 8년간 사역 중입니다. 이나선 사모와 슬하에 김윤, 김리나 두 자녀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홍 목사입니다. 은혜라는 단어의 정의를 보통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호의라고들 하는데요. 그 단어의 정의가 지금 제 상황에 아주 적합한 말인 것 같습니다.
8년 동안 성광교회 부목사로 사역하면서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유관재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라는 것인데요. 목사의 균형감과 공평성, 다른 사람 시선으로 바라보는 배려, 하나님 중심으로 그려야 하는 인생의 큰 그림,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목회 리더십을 저에게 가르쳐 주신 담임 목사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1년 반 동안 헌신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청빙위원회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전심으로 한마음으로 기도하셨던 성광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뜻과 욕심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목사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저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는 그러한 성광교회 담임 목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